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아 이상한 날의 모임입니다. 계속해서 가보시죠. 출발했습니다.
초반 와, 배성빈 선수 초반에만 굳이 무리 안 하면 된다.
아, 네.
특히 인코스가 오히려 불리할 수 있는 상황을 잘 이용했네요.
경험치 많은 두 명의 선수이기 때문에 워낙 이 부분에 대해서는 눈치 싸움들 뭐 지금부터 뭐 에너지 많이 쓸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.
네. 지시된 작전일 것 같아요. 어쨌거나 뒤에서 어느 정도 시야에 잡히는 상황에서 따라간 이후에 exceed를 잘 모아가면 역전각은 언제든지 열린다라는 생각일 것 같습니다.
와, 경기가 우선 배성빈 선수 상대가 언제 노릴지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노준현 선수가 툭툭 건들 때 크게 당황하지 않고 잘 따라가고 빌드도 안 꼬여요.
그렇죠.
뭐 특히나 뭐 노준현 선수가 요즘에 평가 좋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 경기를 통해서 어느 정도 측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자연스럽게 배성빈과 순위를 한번 바꿨습니다.
와, 순간적인 톡톡이 가속을 이용해서 배성빈 선수가 역전각 잡아내면서 노준현 선수한테 던지는 거죠.
네.
이제 내가 먼저 가면 어떻게 할 건데! 이러고 하는 겁니다.
여기 유턴 구간에서 노준현 선수가 무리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
굳이 1랩에서 서로 무리할 필요 없거든요. 이렇게.
자연스럽게 가면서 노준현이 툭 쳤습니다만 이번엔 배성빈 다시 한번 위쪽으로 크로스.
오! 아, 경기 재밌게 하네요. 양 선수 모두 다.
양 선수 더군다나 지금 두 선수 다 폭스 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안정감 있게 지금 주행하고 있거든요.
자, 그 안정감을 바탕으로 해서 두 명의 선수 언제든지 난 가능성 있다. 언제든지 위로 올라갈 수 있다는데 이제 배성빈도 약간 들렸죠?
어! 야, 이 공격도 공격인데 노준현 선수의 사고 회복 속도 엄청났습니다.
야, 지금 배성빈 선수도 눈치챘던 거거든. 아니, 배성빈 선수가 라인 블로킹 건 건데 노준현 선수가 잘 극복해낸 거예요.
자, 그 사이 위쪽으로 노준현 선수가 올라갔습니다. 배성빈 하지만 많이 쳐져 있지는 않습니다.
네. 빌드 회복 순식간에 해냈고 역시 exceed 쓰기 전 직전 코너에서 또 배성빈 선수가 드래프트로 역전 한번 노릴 수 있겠어요?
그 헤어핀에서 당하면은 너무 사고 회복이 불가능하니까 그 눈치까지도 서로 잘 보고 있고요.
애매합니다. 지금 약간 붙어있는 상황에서 배성빈이 슬쩍 보고 있어요.
네.
노준현 선수가 다시 한번 인코스 한번 노려봤고요.
자, 여기 exceed 구간이죠.
어차피 exceed 쓰면서 그냥 쭉 가고 있고 이렇게 되면은 결국 그냥 무난하게 빠져나가고 지름길과 간 다음에 착지했을 때 서로 지금 공격할 거거든요.
유턴할 때
몸싸움 어떻게 하나요? 여기서 몸싸움을 어떻게 하나요?
자, 착지하고 이거
일단은 갔어요.
그 다음에 가속 끝까지 올려야 돼.
거리
배성빈 붙었는데
끝까지.
차이가 쉽지 않아요.
라인 블로킹
이거 노준현.
노준현인가요? 노준현!
노준현.
광동입니다.
이야, 야, 싸움을 거는 건 배성빈 선수였는데 그 싸움을 모두 다 받아내주고 승리한 건 노준현이었네요.
노준현!
와, 근데 양 선수 다 진짜 경험 많고 잘하는 선수들이라고 느껴진 게 단 한순간도 상대에게 뭔가 턴을 넘겨준 적이 없어요.
와.